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5장 1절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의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 주의 성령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성령으로 깨달아 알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나비 애벌레들이 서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아둥바둥합니다. 애벌레들이 올라가려고 기를 쓰는 꼭대기에 뭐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꼭대기에 올라가면 좋은 거라고 막연히 추측만 하면서 목숨을 걸고 올라가죠. 더 올라가기 위해서 동료들을 짓밟고 밀어서 떨어뜨리는 일은 당연해집니다. 안 그러면 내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책감도 없습니다. 그렇게 고생고생을 해서 꼭대기에 올라간 애벌레들의 결말은 뒤쫓아온 다른 애벌레들에 밀려서 아래로 떨어져 죽는 것이었습니다. 참 허무하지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방향도 모르고 성공이라는 목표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리도록 강요를 받습니다. 뛰다가 힘들고 지쳐서 주저앉기라도 하면 세상은 경쟁에 진 사람들을 실패자라고 부르고 무시하며 경멸하지요. 세상의 그런 분위기에 주눅든 사람들은 실제로도 자신이 실패자라는 절망감과 초라함 속에 낙심합니다. 사람의 생명의 무게, 존재의 가치가 세상이 정한 눈에 보이는 기준에 있지 않다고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대부분 그 말을 못 믿습니다. 믿지를 않죠. 왜 그럴까요? 우리 스스로 이미 세상의 기준으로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과 나의 가치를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기준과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당신 자신을 보고 당신 자신 안에서 자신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그리고 나의 기대치로 나를 바라보면 실망하고 낙담할 일밖에 없습니다. 성공하지 못했다는 슬픔과 뒤에서 쫓아오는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과 다른 사람들을 친구가 아닌 경쟁자와 비교 대상으로밖에 볼 수 없는 스트레스 속에서 평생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끝없이 돌고 도는 악순환을 떨쳐내는 길은 단 하나, 루터가 선포한 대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나와 다른 사람들을 보고 나 자신과 세상의 기준 안에서 보는 것을 단호하게 그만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치를 우리의 생명 그 자체에 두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지, 무엇에 실패했는지로 우리의 삶의 무게와 가치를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은 일을 오래 많이 한 일꾼에게 품삯을 더 주지 않았습니다. 장애인이거나 노약자거나 아무튼 노동시장에서 무시당했던 이들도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을 한 이상 생계에 필요한 만큼의 품삯을 주었습니다. 존재의 무게와 가치를 눈에 보이는 세상 기준이 아니라 생명 자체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우리를 손수 빚으시고 숨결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 들어있는 누가복음 15장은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렸다가 찾은 기쁨에 대한 이야기를 세 가지 소개합니다. 잃었다가 찾은 양 이야기, 잃었다가 찾은 돈 이야기, 잃었다가 찾은 아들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중에서 잃었다가 찾은 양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 이 비유들을 말씀해 주셨는지 15장 앞부분에 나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천대받고 멸시당하는 이들, 당시의 사회적 기준으로 최악의 점수를 받고 감히 보통 사람들과 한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당당히 입장 표명을 하셨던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당시의 사회적 기준으로 성공했고 멋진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상황이 몹시 못마땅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상류층인 자신들을 무시하고 상식을 파괴하는 예수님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수군거리며 뒷담화를 했지요. 뒷담화라고 하기엔 너무 잘 들려서 성경에 기록될 정도였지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도무지 상종할 수 없고 상종해서도 안 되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밥도 같이 먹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스라엘의 지도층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소중한 것을 잃었다가 찾아서 기뻐하는 이야기를 세 가지 해주셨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잃었다가 찾은 양 비유입니다. 목자에게는 양이 100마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마리가 없어졌습니다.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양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목자는 에이, 하루 종일 힘들었고 100마리 중에 꼴랑 한 마리 없어진 거니까 뭐 됐다, 그냥 신경 끄자 이러지 않았습니다. 99마리 양들을 들에 놓아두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러 돌아다녔습니다. 목자의 마음속에서 99마리의 양만큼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무게와 가치가 소중했던 것입니다. 애타게 찾아다니다가 마침내 그 한 마리 양을 찾은 목자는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와 기쁨의 잔치를 벌였습니다. 목자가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온 것으로 보아 양은 몹시 지쳤거나 어디 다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목자는 그 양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쓸모없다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양을 찾았다고 잔치를 벌일 정도입니다. 요즘 기준으로 계산을 하자면 잔치에 드는 비용이 그 양 한 마리 값보다 훨씬 컸을 것 같은데 목자는 그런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잔치 비용보다 양 한 마리의 존재 가치가 그렇게 컸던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죄 지은 전과자를 경계하고 의심합니다. 사건이 나면 비슷한 죄를 지었던 전과자 조사부터 들어갑니다. 한번 죄를 짓고 나면 취업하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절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세상 기준으로 볼 때 실패한 사람, 모자란 사람, 경쟁에서 탈락한 사람, 망가진 사람, 병든 사람, 그리고 죄지은 사람들을 주님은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한 사람의 무게와 가치를 99명의 가치만큼 크고 귀중하게 여기십니다. 특히 잃어버렸다가 찾은 존재에 대해서는 천국이 들썩거릴 만큼 크고 기쁜 잔치가 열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기준에 나의 무게와 가치를 달아보고 다른 사람과 저울질하면서 괴로워하지 마십시다. 세상 성공 기준에 이르지 못했다고 낙담하지 마십시다. 남들이 다 뛰니까 방향도 목적도 모른 채로 무조건 목숨 걸고 뛰지 마십시다. 그 뜀박질에서 넘어져 뒤처졌다고 울지 마십시다. 높이 높이 올라가려고 몸부림치면서 남들을 짓밟고 나를 혹사시키다가 결국 그 꼭대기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인생을 허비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그런 허무한 일 하다가 허무하게 끝을 맞이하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시선에서 우리의 무게와 가치는 온 우주와 맞먹습니다. 나 살리자고 독생자의 목숨을 그냥 내놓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눈으로 내 삶의 무게, 내 존재의 가치를 받아들이십시다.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가치로 볼 때 사람들은 죽음을 무서워하고 피하고 싶어 합니다. 삶을 허무하다 말하는 사람도 죽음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는 하기 싫어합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삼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고 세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죽음까지도 귀중하게 보십니다. 성경 말씀을 볼까요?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시편 116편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이 사는 것뿐 아니라 죽음조차도 귀중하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 초라하고 내가 죽는다 해서 이 세상에 알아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나의 삶도 죽음도 귀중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기준으로 나의 인생을 평가하면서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다.
기술이 크게 발달하고 인공지능까지 등장하면서 사람이 지닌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세상입니다. 나 아니라도 기계가 혹은 다른 사람 누군가가 나의 가치를 대신하고 나는 그저 주민등록 번호만으로 표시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를 저울에 올려놓으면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 자신을 바라보십시다. 주님이 보시는 나는 그분이 목숨을 내놓고 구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음부에까지 내려가서 구해온 존재입니다. 다치거나 지쳐서 절벽 아래 널브러져 있으면 찾고 찾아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기쁨의 잔치를 벌일 만큼 귀하고 귀한 어린 양입니다. 99마리 양들만큼이나 소중한 한 마리 양입니다. 나의 죽음조차 하나님 보시기에는 귀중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와 이 비밀을 영혼에 새기며 사는 여러분과 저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우리의 무게, 우리의 가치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우주만큼 귀합니다. 이 진리를 믿으십니까? 내 존재 가치는 영원하신 주님의 눈 속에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평가하지 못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해낸 일들과 해내지 못한 일들이 내 존재를 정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 품 안에 있는 행복한 어린 양으로 사는 우리가 되십시다. 길을 잃어도 다쳐도 주님은 구하러 오십니다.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나를 포기하지도 않으십니다. 주님의 눈 안에서 나의 가치와 존재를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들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만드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은 나에게 물으십니다. 넌 누구냐? 넌 지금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기준과 판단이 곧 나의 존재 가치인 것처럼 착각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이며 하나님은 나의 생명 그 자체로 나를 귀중히 여기시고 나의 생과 죽음의 모든 순간을 돌보시며 함께 계신다는 이 진리를 굳건히 붙들고 감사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초라함과 절망을 권하는 이 세상 속에서 나 자신의 힘과 의지와 생각만으로는 믿음을 지킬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눈동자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나를 바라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시선과 관점으로 나를 바라보고 또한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희경서교회를 위해 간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굳게 서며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믿음의 제단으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시선, 세상의 생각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반석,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또한 이웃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옵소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주님의 사랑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여종인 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생각과 판단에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 가운데 기도로 굳건히 서는 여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위해 끝없이 기도하며 끝없이 말씀을 전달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예배하며 말씀 나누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뿌리 내리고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하늘 평안으로 채워주시며 주님 보시기에 사랑스럽고 충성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